안녕하세요. 송세무사의 구실이야기 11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난 10번째 이야기에 이어 오늘도 상장주식 대주주 양도소득세 관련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내년과 내후년 연속으로 대주주 범위가 10억 원, 3억 원으로 변경되어 많은 문의가 있고 관련해서 궁금해하실 텐데 아주 간단하게 2021년 대주주 요건을 결론만 말씀드리고 지난 이야기에서 소개해드린 대로 사례를 들어서 2019년 12월 지금 어떻게 해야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 이야기에는 내년, 그러니까 2020년 대주주 요건을 설명드렸는데요. 그때 정확한 설명을 법조문과 사례를 들어 설명드렸으니 2021년에는 금액만 바뀔 뿐 동일하게 적용하면 되니까 중간 과정 설명은 생략하고 세 가지 케이스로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2020년 10월 31일에 다음과 같이 주식을 보유하는 경우 2021년 대주주의 범위는 첫 번째, 10억 원 이상을 보유한 경우 2021년 1년 내내 매도하는 경우에는 신고하셔야 합니다. 둘째, 3억 원에서 10억 원 이상을 보유한 경우 2021년 4월 1일부터 매도할 때에는 신고하셔야 합니다. 끝으로 셋째, 3억 원 미만을 보유한 경우에는 2021년 1년 내내 매도하는 경우에도 신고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끝으로 셋째, 3억 원 미만을 보유한 경우 2021년 1년 내내 매도하는 경우에도 신고 의무는 없습니다. 즉, 내후년 대주주 요건을 판단할 때에도 2020년 말에 한 번, 2021년 3월 31일에 한 번, 이렇게 총 두 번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2021년 대주주 요건은 무조건 내년 말에 딱 한 번만 판단하는 것이며 2021년 매도하는 부분에 대해서 1년 내내 자유로우려면 2020년, 그러니까 내년 12월 31일까지 3억 원 미만이 되어야 합니다. 내년 말 기준으로 3억 원에서 10억 원 사이, 즉 5억 원 정도 보유하게 되실 분들은 이 부분 매우 유의해 주세요. 이분들은 2021년 1분기 매도분은 과세 대상이 아니라도 2분기부터 4분기까지 매도하게 되면 반드시 양도소득세 신고하셔야 합니다. 이제 그렇다면 2019년 겨울 12월 지금 주식 양도소득세로부터 자유로우려면 도대체 어떻게 하면 되는가에 대한 방법론을 설명드리겠습니다. 12월 지금 어느 한 종목을 특수관계인 포함하여 17억 원 정도 보유한 경우로 말씀드리고자 해요. 이 상태로 추가 매도 없이 2020년이 되면 대주주가 되고 1년 내내 매도하면 양도소득세 신고 의무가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은 내년 양도소득세가 부담스러울 것으로 예상하여 2020년 대주주를 피하고자 합니다. 이 상황에서 두 가지 사례로 설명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2020년 1년 내내 대주주가 아니게 되도록 올해 12월 26일까지 8억 원 정도 처분하여 12월 31일에 9억 원 정도 보유하도록 조정을 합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간단하게 언급드릴 부분은 결제일 기준 때문에 12월 26일에 9억 원으로 맞췄는데 27일부터 연말까지 영업일 하루 이틀 만에 주가가 순간적으로 급등해서 12월 31일 종가 기준으로 10억 100만 원이 되면 대주주가 되는 것이니까 좀 여유롭게 처분하셔야 해요. 다시 돌아오면 12월 31일 종가 기준 9억이 된 이 사람은 2020년 대주주가 아닌 게 되니까 1년 내내 매도가 자유롭죠. 2019년 12월 26일에 한꺼번에 9억 원 정도 처분하고 2020년 초에 곧바로 9억 원어치 추가 매수해서 다시 17억 원이 되더라도 대주주와는 상관없는 거예요. 그렇게 쭉 2020년 중 매수만 해서 한 20억 원쯤 된 사람이 내년 12월쯤 됐을 때 또다시 지금처럼 2021년을 위한 대주주 요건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그럼 2021년 대주주 요건이 3억 원까지 낮아지니까 내년 이맘때쯤 추가로 처분을 해야 하는데 어차피 본인은 2020년 대주주가 아니니까 2020년 12월 중 대주주를 피하고자 추가로 매도하는 부분에 대한 양도소득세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2020년 12월 중 20억 원 정도 보유하게 된 사람이 극단적으로 18억 원 정도 매도해서 2020년 12월 말까지 2억 원 정도로 맞춘다고 하더라도 이 매도 자체가 과세 대상이 아니니까 무난하게 내후년 양도소득세 걱정 없이 대주주 기준을 맞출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사례. 2019년 12월 지금 17억 원 정도 보유한 사람이 너무 많은 금액을 처분하는 것이 부담스러워 12월 26일까지 3억 원 정도만 처분해서 연말 종가 기준으로 14억 원이 되는 사례인데요. 지난 이야기에서 강조했듯 이렇게 되면 내년에는 무조건 대주주에 해당하죠. 왜냐하면 2020년 대주주 기준은 10억 원이라고 강조했잖아요. 이 사람이 내년 1분기 중 극단적으로 보유한 주식 14억 원어치 전량 매도를 하든 추가 매수만 하든 일부만 팔아서 3월 말 기준으로 7억 원어치로 만들든 상관없이 2020년 4월 1일부터 매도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신고하셔야 하는 겁니다. 방금 전 잠깐 언급했는데 3월 중에 14억 원 전량 매도하여 2020년 3월 31일 기준으로 보유 주식 수량이 0이 되더라도 이 부분은 과세를 하지 않지만 4월 이후에 소량으로 다시 매수해서 2020년 중 매도하게 되면 이렇게 매도한 부분은 과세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올해 말에 14억 원으로 내년을 맞이한 사람에게도 2020년에는 또 두 가지 케이스가 발생합니다. 2020년 1분기에 12억 원어치 정도 매도하면 이 부분은 과세 대상이 아니게 되고 이렇게 잔액 2억 원 정도로 맞춰놓습니다. 그리고 4월부터 내년 연말까지 추가로 매수를 하지도 않고 더 팔지도 않는 거예요.
그럼 3월 말 기준으로 잔액 2억 원이었던 주식이 내년 12월 31일에 2억 8천만 원 정도 됐다면 2021년 대주주 기준인 3억 원에 미달하여 2021년에 매도가 또 자유롭겠죠. 그럼 2021년 1월이 되어서야 대량 매수해서 다시 14억 원으로 만들든 20억 원으로 만들든 2021년 이후에는 쭉 양도소득세와 상관이 없게 되는 거예요. 다음의 케이스는 올해 말에 14억 원 상태로 내년이 되면 2020년 1분기에 얼마를 매도하여 얼마만큼 보유했느냐 관계없이 내후년, 즉 2021년 대주주 요건 3억 원을 피하기 위해서 정확히 1년 뒤 이맘때인 동일한 고민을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2020년 1분기에 4억 원 정도 매도해서 1분기 중에 잔액 10억 원 정도로 만들고 추가로 매수하여 보유 시가총액을 늘리든 잔액 10억 원인 상태로 12월이 되든 관계없이 내년 이맘때쯤 2021년 대주주 기준으로 볼 때 3억 원을 초과해서 보유한 부분에 대해서 추가로 매도하여 이 추가 매도 부분에 대해서는 2020년 하반기 양도소득세 신고를 하는 사례를 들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도저도 아니면 내년에도 대주주 요건이 되고 내후년에도 대주주 요건에 상관없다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어차피 세금 20% 정도 내더라도 이익 많이 발생할 텐데 주가 오를 것을 감안하여 계속 매수하는 게 유리하다라고 판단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바로 전 10번째 구실 이야기와 이번 11번째 이야기에도 온전히 많이 질문해 주시는 대주주 양도소득세 측면에서만 말씀드리고 있으며 이는 양도소득세를 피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는 분들에게만 의미 있는 이야기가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며칠 전 상담했던 고객은 우선 여기저기서 들리는 대주주 기준이 워낙 말이 서로 달라 궁금해서 물어봤다면서 본인은 30억 원 정도 보유하고 있는데 배당으로 수익률이 너무 좋아 처분할 생각이 없고 먼 훗날 대주주 기준이 3억 원으로 낮아졌을 때 보유 주식을 처분할 일이 생겨도 양도소득세를 많이 내더라도 상관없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즉, 상장 주식의 투자는 우리 개개인의 성격이 절대로 똑같을 수 없듯이 투자 목적도 제각각인 것입니다. 1. 단기 매매로 그 차익을 노리는 사람들. 2. 장기 투자 목적인 사람들. 3. 보유한 주식의 전망이 너무 좋은데 주가가 높게 형성되어 있어 낮은 가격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녀에게 증여할 목적이 있는 사람들. 4. 보유 주식만으로 금융소득이 5천만 원 이상 발생해서 은행 이자율보다 수익률이 좋아 투자하는 사람들. 명심하셔야 할 것은 양도소득세를 함은 대상을 양도, 즉 처분했을 때에만 발생하는 것입니다. 대주주 요건 등을 너무 깊게 생각한 나머지 주식을 처분할 목적이 없는데도 본인에게 세금이 부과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워낙 뉴스나 증권사, 담당 PB, 블로그 등에서 상장 주식을 10억 원 이상 보유한 사람들 세금 많이 낸다 라는 워딩을 쓰니까 팔 목적도 없는데 나한테도 해당되나 하면서 불안해하는 것이지요.
또한 장기 투자 목적인 사람들이 야금야금 모아 20년 뒤에 한 20억 원을 주식으로 보유하게 됐을 때 갑자기 현금이 필요하여 처분하게 되면 이때 높게 형성될 양도 차익에 대한 세금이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상담해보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장기 투자 목적인 분들은 그건 나중에 생각할 문제고 하면서 쿨하게 넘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렇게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도 다양한 사례가 생각나는데 이미 장기 투자한 사람들, 즉 2010년부터 유망한 종목으로 생각해서 꾸준히 매수만 해서 2019년 현재 한 20억 원 정도 된 사람이 단기 계획을 세우자니 2021년쯤에는 전부 처분해서 현금화하고 싶은데 당장 확대되는 대주주 범위에서 장기 투자 후 매도 시점이 도래하고 있으니 걱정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분들의 취득가액은 매우 낮은 가액으로 형성되어 있을 테니까 양도가액 20억 원에서 낮은 취득가액을 차감하면 과세 대상이 되는 양도 차익이 매우 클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대주주를 피한 상태로 매도하고 싶은 유인이 충분히 있겠죠. 이 경우 어떻게든 내년 말까지 3억 원 밑으로 맞출 방법을 생각해내거나 증여를 통한 절세 방법 등을 찾게 됩니다. 몇 가지 사례를 길게 돌아 설명드린 느낌이 있는데 끝으로 다시 한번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오로지 상장주식 양도소득세 측면에서만요. 2020년과 2021년 대주주 요건을 피하고자 한다면 2019년 12월 현재 10억 원을 초과하는 부분을 지금 매도하시고 10억 원 밑으로 맞춰 놓으세요. 올해 말에 12억 원인 상태로 내년이 된다면 어차피 정확히 1년 뒤 내년 12월에 2021년 기준 3억 원 때문에 같은 고민을 하게 될 테고 이때 3억 원 기준을 맞추고자 매도하면 2020년 하반기 주식 양도소득세 신고 의무가 있게 되는 것이니까요. 주가의 변동이 얼마가 될지 모르는데 이 경우 내년 과세되지 않은 1분기에 미리 3억 원 밑으로 맞춘다고 조정했다가 추가 매수도 없이 내년 말을 바라볼 수는 없습니다. 올해 말에 9억 원으로 맞추고 내년 1월 2일에 매도했던 금액만큼 다시 추가로 매수해서 그 총 보유액이 얼마가 되든 자유롭게 거래하시다가 내년 12월 중에 또 2021년 대주주 기준인 3억 원 밑으로 맞추고자 3억 원을 초과하는 부분만큼 한꺼번에 매도하더라도 이 매도 자체가 과세가 안 되니까요. 따라서 올해 대주주 기준은 예년과 달리 2020년에 15억 원에서 10억 원으로, 2021년에 곧바로 10억 원에서 3억 원으로 낮아지게 되므로 어차피 내년 이맘때 또 대주주 요건을 맞추기 위한 매도에 대해서 과세가 되냐 마냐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설사 19년 올해 대주주에 해당하여 12월 중 처분하는 부분이 19년 하반기 양도소득세 신고 의무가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내년과 내후년을 위해서는 반드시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문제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다양한 사례에서 꽤 구체적인 절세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이를 유튜브로 설명드리긴 좀 어려운 측면이 있어서 어디서 절세 방법을 들어보셨거나 어떻게 실제 진행되는 것인지 이해가 필요하시거나 본인의 사례에서 어떻게 절세할 수 있는지는 좀 높은 수수료를 부담하시더라도 상장주식 양도소득세 문제를 잘 아는 세무사님들 찾아서 직접 상담받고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상장주식 양도소득세는 매년 5월에 신고하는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와 신고서 작성 방식이 달라서 취득가액 산정에 매우 중요한 이슈들이 많아 세무서, 국세청 조사관들이 아주 깊게 분석하는 과세 대상입니다. 따라서 단순 신고만 하더라도 세무사에게 의뢰해서 신고서를 작성하는 것이 좋으며 그 과정에서 꽤 좋은 절세 방법을 적용한다면 더더욱 전문가 의견과 검토하에 신고가 되어야겠죠. 저는 일반적으로 많이 문의하시고 앞으로 개정되는 대주주 범위에서 매년도 말 보유주식가액의 조정을 통한 대주주를 원천적으로 피해서 과세 대상 자체가 되지 않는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드렸던 것입니다. 짧게 진행하려고 했던 이번 구실 이야기가 역시나 또 길어진 느낌입니다. 사실 매 회차 제작하면서 짧고 담백하면서 정확한 의미 전달 방법을 고민해서 영상을 올리느냐, 아니면 좀 차분하고 길게 이야기하기 쉽게 전달하느냐 매 순간 고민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더 나은가도 사실 모르겠습니다. 구실 이야기는 어떤 방법의 영상이 세금 관련 유튜버로서 더 인기 있게 될 것인가 고민이 아니라 보는 이로 하여금 얼마나 충분하게 이해가 될 수 있게 전달하느냐 목적과 저의 자기관리 목적이 큰데 그 목적으로도 어떤 방법이 더 효과적일까 싶은 것이죠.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으니 회차를 거듭하는 구실 이야기가 될수록 나아진 모습을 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며 구독과 상관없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이렇게 긴 영상에 단 한마디라도 도움되신 분들이 계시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송세무사의 구실 이야기 11번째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